제 친동생의 강아지들을 만나기 직전입니다. 1년 만입니다. 애들은 과연 저를 기억할까요?
어, 기억하네, 기억해.
기억합니다. 성견임으로 개라고 불러야 맞겠지만 이놈들은 제게는 언제까지나 강아지입니다.
이거야? 어, 그래, 그래.
그나저나 이놈들이 제 부모님보다 더, 아니 훨씬 더 저를 반겨줍니다.
어?
적어도 겉으로 보기에는 그렇습니다.
아니, 찍을 수가 없어.
물론 저도 부모님과 재회할 때 반가운 마음을 크게 표현하지는 못했지만 말이죠.
<laughs> 지렸어?
세계여행 중 거리에서 그리고 숙소에서 개들을 볼 때마다 저는 늘 이놈들 생각이 났습니다.
치치.
심지어 다른 종의 동물을 볼 때도 이놈들이 떠올랐습니다.
치치야.
지독한 사랑이죠.
지금 저 상태가 편안한 상태인 건 맞지? 갈 거야, 와와야.
아, 참고로 둘 다 수컷입니다.
진짜야. 금방 갈 거라니까. 승질 내지 말고.
저는 평소 강아지 유튜브를 즐겨보는 편입니다. 저는 지금 이 순간 그들이 무척 존경스럽습니다.
<laughs> 야, 찍을 수가 없다. 찍을 수가 없어. 아니, 찍을 수가 없어.
강아지를 카메라에 담는 건 사람이나 자연을 담는 것보다 100배는 더 힘든 것 같습니다. 마음을 얻기는 100배, 1000배 더 쉬운 것 같은데 말이죠.
아, 먹어. 끝.
한 달여 후 한국을 떠나기 전에 다시 방문했습니다. 겨우 한 달 만에 보는 건데도 격렬하게 반겨줍니다. 그나저나 언어가 없는 개들은 주인도 아닌 저라는 인간을 어떻게 인식하고 있을까요? 당연히 저란 인간이 자신들의 주인과 가족관계라는 걸 인식하지도 못할 텐데 가끔 저를 그리워하기도 할까요? 언어라는 도구로 생각하는 인간은 개들의 마음을 알 길이 없습니다. 호모사피엔스 정도 지금처럼 정교한 언어가 없던 시절엔 이들의 몸짓을 닮았을까요? 서로 반갑고 좋아하면 서로를 만지고 비비고 핥았을까요? 가끔 그런 생각이 들곤 합니다. 만약 그러하다면 현대인들이 외로운 건 연인을 제외한 그 어떤 누구와도 만지거나 비비거나 핥지 않아서가 아닐까 하는 생각 말이죠. 아, 그렇게 하자는 얘기는 절대 아닙니다. 저는 연인을 제외한 누군가가 제 몸을 만지는 걸 질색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저는 태국이나 베트남에 가도 마사지를 절대 받지 않습니다. 그게 그렇게 좋다고 하는데 말이죠. 저는 이놈들을 만날 때마다 반갑고 좋은 마음을 아낌없이 표현합니다. 쓰다듬고 핥고, 아, 제가 아이들을 핥는다는 건 아니고요. 애들이 저를 핥는다는 얘기입니다. 허나 애들한텐 미안하지만 다른 곳은 몰라도 제 얼굴을 핥는 건 허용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좋아하는 대상일지라도 어느 정도 물리적 거리를 둬야 합니다. 저는 강아지를 무척 좋아하지만 키울 수는 없는 사람입니다. 저는 동생 집에 오면 강아지들과 신나게 뒹굴지만 떠나기 전엔 언제나 돌돌이로 온몸에 있는 털을 제거합니다.
강아지가 인간의 언어를 쓰지 않아 다행이라고 생각하는 순간이에요. 제 행동이 뭘 의미하는 건지 애들은 모를 테니까요. 그리고 시간적 거리를 두어야 이런 환대를 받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동생 부부는 한 며칠 자리를 비웠다가 돌아오는 경우를 제외하면 이 정도의 환대를 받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강아지들이 이 분야에 특출나서 그렇지 이건 사람들에게도 적용되는 듯 합니다. 아무리 친한 사이라고 해도 그게 물리적 거리든 심리적 거리든 일정 정도의 거리를 두지 않으면 서로의 존재가 당연해지는 것 같습니다. 베트남 영상에서 언급했듯 세계여행을 떠나기 전 한국에서 지낼 때 제게는 정기적으로 보는 사람이 딱 두 명 있었습니다. 한 명은 베트남에 살고 있고 다른 한 명은 지금 이렇게 제 눈앞에 있습니다. 역시 1년 만입니다. 한 살 터울의 형이지만 제게는 큰형 같은 사람입니다. 저는 친구에게도 형에게도 서운한 게 무척 많았던 시절을 보냈습니다. 그 이후로 시간이 꽤 흘렀지만 서운함이 모두 사라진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들에 대한 고마움이 높이 높이 쌓여 저 깊은 곳에 묻혀 있을 뿐이죠. 저는 제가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가까이 다가갈 때면 늘 삐걱대는 소리가 났습니다. 그들은 한 발 물러서거나 그 자리에서 저를 밀어냈어요. 나중에 알았습니다. 별로 매력적이지 않은 저라는 사람이 적절하지 않은 시점에 촌스럽고 이기적인 방식으로 그들이 그어놓은 선을 넘으려 했다는 것을 말이죠. 그리고 밑바닥에 깔려있던 그 서운함은 제 발끝을 거쳐 온몸을 지나 머릿속에 도달했을 때쯤 서글픈 마음으로 바뀌어 있었습니다. 관계라는 말의 뜻은 서로를 연결해 묶는다는 것인데 저는 그 보이지 않는 줄을 너무 팽팽히 당겨 상대를 휘청이게 했던 게 아닐까 싶었습니다. 너무 헐겁지도 너무 빡빡하지도 않은 상태를 유지해야만 관계가 지속된다는 게 저는 여전히 서글픕니다. 동시에 그건 정말이지 지독히 이기적인 마음에서 비롯된 겁니다. 만약 그들이 제가 그어놓은 선을 넘으려 했다면 저는 분명 손을 들어 막았을 겁니다. 동생의 아이들이 제 얼굴을 핥으려 할 때처럼. 저의 경우 이렇게 스스로를 거울로 삼으면 불필요한 감정과 욕망이 어느 정도 정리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그게 오래가지 않는다는 게 문제지만 1년 만에 얼굴을 마주한다고 뭐 별다른 마음이 들까 싶었습니다. 저는 세계여행 중 제가 묵는 모든 숙소의 주소를 형에게 보냅니다. 세계여행을 떠나기 직전 친동생에게 형의 전화번호를 알려줬고요. 해서 형하고는 가족보다 더 자주 연락을 주고받았습니다. 헌데 1년 만에 보니까 기분이 묘합니다. 이 묘한 기분은 어디에서 온 걸까요? 혹시 형을 만나며 느끼는 아주 상반된 바람 때문일까요? 저는 서로 별일이 없다면 평생 이렇게 정기적으로 형과 만나 시간을 보내고 싶어요. 하지만 저는 한국이 아니라 다른 나라에서 오랜 기간 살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결코 동시에 충족될 수 없는 욕망들이죠. 저는 또 그게 참 서글픕니다.
1년 만에 한국에 오면 어떤 기분일까? 저는 그게 늘 궁금했습니다. 우선 입국할 때 내국인 통로로 들어가는 게 굉장히 어색하더라고요. 제가 입국했던 날 유독 외국인들의 줄이 길고 두터워 보였습니다. 반면 내국인의 줄은 텅텅 비어 있었고요. 저는 몇 겹으로 줄을 서 있는 외국인들을 지나쳐갈 때 굉장히 이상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저 외국인들의 심정으로 1년을 지냈으니까요. 입국장 밖으로 나왔는데 어쩔 줄 몰라 하고 있는 듯 보이는 한 여행객이 제 눈에 들어왔습니다. 저는 성큼 다가가 혹시 도움이 필요하냐고 물었습니다. 평소에 저 같으면 먼저 도움을 요청하지 않는 한 절대로 하지 않았을 일입니다. 하지만 저는 저 여행객의 마음으로 지난 1년간 수십 개의 입국장에 발을 디뎠습니다. 처음으로 인천공항의 입국장을 외국인의 시선으로 보게 된 것 같아요. 편의시설, 표지판, 버스나 지하철 노선, 환전소와 유심 판매소 등을 천천히 훑어봤습니다. 뭐 이 정도면 꽤 훌륭하다 싶었지만 앞으로 더욱더 좋아져서 모든 외국인들이 이렇게 편리한 공항은 난생 처음이라는 댓글을 수두룩하게 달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역시 한 번도 해보지 않았던 생각입니다. 공항버스, 역대 어느 나라의 공항버스보다도 훌륭한 것 같습니다. 이건 뭐 제가 만든 것도 아닌데 괜히 뿌듯해지는 건 왜일까요? 건너편 버스에 타고 있는 한 아이가 저를 빤히 쳐다봅니다. 저는 얼른 미소를 지어 보였어요. 혹시 촬영을 해도 되겠냐는 뜻으로 사진 찍는 시늉을 했더니 아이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나저나 이 아이는 한국인일까요? 외국인일까요? 혹시 저를 외국인으로 생각하는 한국인일까요? 아니면 아저씨도 해외여행 왔어요? 나도인데 라고 생각하는 외국인일까요? 느닷없이 저 나이 때 공항에 오면 어떤 기분일까 궁금해집니다. 저는 저 나이 때 한 번도 공항에 가본 적이 없었거든요. 처음 비행기를 탔던 게 21살 때 제주도에 갈 때였습니다. 그때가 엊그제 같다고 말하는 건 좀 오바겠지만 왜 저의 세월은 이렇게 빨리 흐르는 걸까 싶습니다. 저는 40대가 된 후부터 나이를 세어보지 않게 되었습니다. 나이를 떠올려야 할 때면 한참이나 머리를 굴려야 합니다. 아마도 그건 늙고 싶지 않은 제 욕망이 강하게 작동했기 때문이겠죠. 제가 나이를 세지 않는다고 세월이 저를 기다려줄 리도 없는데 저는 그렇게 헛된 욕망을 자주 품고 삽니다. 그럼에도 저는 여전히 조금이라도 늙지 않기 위해 부지런히 스킨과 로션, 때로는 에센스라는 걸 덕지덕지 바르고 외출할 때면 어김없이 선크림을 바릅니다. 이렇게 발라도 되나 싶을 정도로 발라야 효과가 있다는 얘기를 듣고 난 다음부터는 선크림에 들어가는 돈이 약 1.7배 정도 늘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매일 10잔 정도의 커피를 마시고 한 갑 정도의 담배를 태웁니다. 이럴 거면 피부에 돈을 쓰는 게 의미가 있나 싶은데 또 그렇게라도 해야 커피와 담배가 앞당기는 피부의 세월을 조금이나마 늦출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기도 합니다. 변명과 합리화, 정말 어마어마하죠.
헌데 세계여행을 한 지난 1년은 제가 여태까지 보냈던 그 어떤 1년보다 길게 느껴진 1년이었습니다. 저의 남은 여생이 지난 1년과 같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짧게는 일주일, 길어도 한 달에 한 번씩은 새로운 곳과 만나 그런 걸까요? 만약 그게 맞다면 저는 한국에 사는 동안 그 어떤 곳도 새롭다고 느끼지 않았다는 말이 됩니다. 매일매일이 치열하기는 했지만 지겹고 지겨웠던 걸 떠올려 보면 말이 될 수도 있겠다 싶습니다. 당연히 지난 1년의 모든 순간이 좋지는 않았습니다. 그런 인생이 어찌 가능하겠어요. 지난 1년을 갈망하는 건 제 마음속의 초침입니다. 앞으로도 그렇게 적어도 저의 세계에서는 시간이 느리게 흘렀으면 좋겠습니다. 해서 되도록 많은 것들의 거리를 둬야 할 것 같아요. 그것이 익숙한 것일수록 더욱더 말이죠. 그 어떤 것도 당연한 것은 없다고 생각해야 할 것 같습니다. 유튜브 채널을 만들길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현 시점으로부터 1년 반 전에 찍었던 메모들과 찍었던 영상들을 통해 그때의 제 여행을 들여다볼 때 특히 그렇습니다. 한 발짝 떨어져 저의 여행을 보기 위해 일부러 여행 시점과 편집 시점에 간극을 둔 게 제 부족한 실력과 게으름 탓에 너무 많이 벌어지긴 했지만 말이죠. 화가 머리끝까지 났던 순간도, 막연한 불안과 공포에 잠을 이루지 못했던 순간도, 너무 기뻐 펄쩍펄쩍 뛰었던 순간도, 이방인으로서의 억울함이 턱밑까지 차올랐던 순간도 오랜 시간이 지나 꺼내보니 모두 낯설게 느껴집니다. 유튜브 채널을 만들지 않았다면 시간차를 두고 적게는 100번, 많게는 200번씩 제 여행을 반복해서 보지 않았다면 느끼지 못했을 경험인 것 같습니다. 저와 같은 사람이 분명히 있을 거라는 믿음, 혹은 제 이야기에 공감할 사람들이 조금은 있을 거라는 믿음으로 유튜브 채널을 만들었습니다. 혹시 저와 비슷한 처지에 있는 사람들이 제 영상을 보고 자신도 글을 쓰고 말을 녹음해 영상을 만들어야겠다고 생각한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저는 과거가 아닌 현재의 순간에도 제 자신을 비롯한 모든 것을 낯설게 바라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수만 있다면 저는 조금 더 단단하고 너른 사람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곧 다시 떠나야 합니다. 세계여행이 모두 끝나면 저는 제가 원하는 모습이 되어 있을까요? 늘 별 볼 일 없는 제 이야기를 잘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한 번씩은 당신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 익명으로 이야기하는 것만으로도 생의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는 것 같습니다.